성충동 왕족발 보쌈.
저 왕족은 왕족이 하나 봐.
성충동. 아, 버려요, 제발.
엄마.
그리고 저기
아, 함흥 냉면.
아이. 평양냉면도 있네.
이런 거 팔아요.
평양냉면.
홍어, 홍어.
안 먹어, 홍어.
기대에 찬 눈빛이 안 보여?
구독자분들한테 홍어 먹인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뭐야. 아무튼 오늘은 구독자 투어를 해보려고 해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맞아요.
여기는 뭔가 느끼기에는 말레이시아 사람보다는 외국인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뿐만이 아니라 뭔가 전체적으로.
제가 그랬잖아요. 다문화, 다종교, 다언어 뭐 그런 거 다 허용 국가다 보니까 다 섞여 다니는 거예요. 뜨거워서 컵은 두 겹으로.
맛있겠다.
말레이시아에서 먹는 소고기. <laughs>
말레이시아에서 인도네시아 소녀가 먹는 한국식 소고기 뭇국.
말레이시아에서. <laughs>
말레이시아에서도 참을 수 없지.
어우, 못 참지.
못 참지.
Terima kasih ya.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왜 맑은 느낌? 괜찮네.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약간 라이트한 국물이 라이트해. 그 국밥이 가끔 되게 깊은 국물도 있고 <laughs> 되게 깊은 국물이고.
내가 알기로 넌 라이트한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 좋아해. <laughs> 좋아해. 먹어. <laughs> 부담스러워.
냉면.
이걸 처음 먹은 날 놀랬어요, 사실.
먹어봐, 먹어봐.
이거 차가운 거구나.
아,
<laughs> 이거 불고 있었어요.
말레이시아도 한식 맛집이네. 분명히 말레이시아에서 예전에 나시고랭이랑 막 사테 원조가 뭐 말레이시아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뭐 있은 지 얼마 안 됐지만 일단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아, 원조면은 있어야지.
아니 뭐 인도네시아는 널렸거든요.
인도네시아는 뭐 어디 가든 골목마다 다 있잖아.
얼굴에 자부심이 아주.
당연하지. <laughs> 노른자는 이미 먹었어요. <laughs>
자, 억울한 표정을 지어. 사장님이 잘못했네. 썸네일 나왔다. <laughs>
응? 응.
계란 흰자 그릇에 비빔냉면 넣어서 먹는 스킬은 도대체 한국인도 모르는 걸 어디서 배우는 거야?
어디 가면은 말레이시아 사람들 많이 볼 수 있을까?
<laughs>
뭘
머리 없어요.
말레이시아에서 말레이시아 사람 찾기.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 뉴진스, 'Cause I <laughs>
지금 뭐 듣고 있어요?
뉴진스의 Hype You. <laughs> 여기 진짜 있다. 바다야.
응?
바다야. 이름이 바다야야.
횟집이에요.
아, 횟집. 횟집도 있어.
가면은 그런 거 얘기하면 돼요. 사장님 오늘 뭐가 물이 좋아요? <laughs> 그럼 진짜 사장님이 오늘 뭐 도다리랑 광어랑 괜찮아요? 뭐 이렇게 하세요.
어,
한국같이. 근데 좀 비싸긴 해요. 대충 회 한 사라 이렇게 시키면 한국에서 뭐 3만 원, 5만 원 사이 정도라고 가정했을 때, 그러니까 비율로만 보세요.
음, 음.
한 8만 원?
8만 원 정도.
그런 정도긴 해요.
인도네시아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인도네시아도 횟집은 있으니까.
맞아, 맞아.
음.
커피 마시는 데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래요?
근데 어쨌든 원산지잖아요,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는 웬만하면 맛있어요.
커피 부심 있지?
아유, 당연하지, 루아.
근데 인도네시아는 커피 부심 부려도 돼.
당연하지.
진짜 농담 아니라 돈 드릴 테니까 커피 몇 봉만 사다 주실래요? 라고 얘기할까 또 생각했었어요. 진짜로.
어, 진짜요?
커피 좋아하니까.
아, 말씀하시면은 가져올 텐데.
그럼 바로 사올 텐데.
그러니까 그랬을 텐데 내적 친밀감밖에 없는 관계다 보니까
아,
아,
<laughs> 좀 더 친해지고 나면 나중에 부탁해야지 뭐 이번이 전부는 아니니까 라고 생각했죠.
그 택배로도 우리 가면 저희 가면 택배로 보내드릴까요?
음, 커피.
뭘 빼빼로를 보내?
아, 택배, 택배.
택배로.
미안해.
빼빼로를 왜 보내겠어요?
<laughs> 택배로.
나중에 필요하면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발음이 좀
아, 이제 바이니가 귀도 안 먹어. 아우,
너
꼬여가지고.
귀도 안 들려.
잘못이야.
아유, 제 잘못이에요. 외국인이다 보니까 발음이 좀 꼬이네요. 오빠는 지금 화장실 갔어요. 과연 말레이시아 커피는 맛이 다른가? 여기는 똑같으려나 이번에? 스타벅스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어요. 뭔가 살짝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아야야. 누가 가져오시는 건가?
모르겠어요.
신문.
개인적인 기준이에요. 인도네시아가 훨씬 더 맛있어요. 말레이시아식을 말레이시아에서 먹는 거랑 인도네시아식을 인도네시아 식당 가서 먹는 거랑을 비교하면 인도네시아가 훨씬 더 맛있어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좀 깊은 맛이 좀 더 나는 편이고 말레이시아식은 조금 더 대중화에 맞춰 있다 보니까 음식의 깊은 맛 같은 게 안 나요.
음,
왜 예를 들어 국밥 같은 거를 먹는다 그러면 할머니가 막 30년, 40년 동안 하시는 그런 집들 뭐 가보면 막
할머니 뼈해장국.
어이 잠깐만 얘기가 이상하잖아. <laughs> 외국인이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할머니 손뼈다귀 해장국 뭐 이런 거.
아, 할머니 손해장국.
육수 3시간씩 5시간씩 우렸어요 해가지고 한 거 먹어보면 이런 얘기를 인도네시아 인니소녀한테 하는 건 좀 웃기긴 한데 깊은 맛이라는 게 그걸 네가 왜 알아?
알죠. 아, 알죠. 예, 다르죠.
그게 나는데 좀 대신 좀 더 자극적인 맛이 있고 석박사들께서 모여 만드신 MSG를 잘 활용해 주시고
짜고. 네.
그렇죠.
하잖아요. 그런 차이 같은 게 저는 말레이시아 쪽이 조금 더 대중화에 좋은 표현을 할게요. 대중화에 가까운 음식인 것이고 깊은 맛은 좀 약하다.
음,
인도네시아 음식은 조금 더 역사가 있는 음식 이런 거라서 음식만으로 보면 저는 딱 그냥 말레이시아 음식, 인도네시아 음식 이렇게만 딱 비교하면 인도네시아 음식이 그냥 탑이에요.
인도네시아.
음.
자랑스러워 하셔도 돼요.
아유, 당연하죠. 뭘 좀 아시네. <laughs> 좀 아시네. 응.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라면이라든지.
아, 인도미.
인도미 저희 거거든요.
저 표정 되게 얄미운데?
저희 거거든요.
뭐지?
인도네시아 겁니다.
말레이시아도 좀 그런 거 있나요? 그 한국 분들이 인도네시아 사람들이랑 일을 할 때 가장 싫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시키는 일밖에 안 한다라는 그게 있거든요.
그러면 달라요.
음, 아,
시키는 일도 안 해요. 젠장. 이 나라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말레이시아에 거주하고 계시거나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면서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국에 계시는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 공통적인 느낌일 텐데요. 업주가 직원을 고용할 때 얘한테 거는 기대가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럼 얘가 뭐 예를 들어 1부터 10이면 얘는 7 정도는 있는 애야라고 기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걸 가지고 얘한테 돈을 주고 고용을 하는 것이고 그게 1, 2 정도로 생각을 해야 돼요. 말레이시아는. 극도로 낮아요.
어,
너무 심한데.
인도네시아보다 심한 데가 있었구나.
되게 심해요. 정말 심해요.
아, 그러면 저희 영상을 맨 처음 본 건 언제였어요?
첫 영상 타이틀은 기억이 안 나는데 제주도 영상이 하나 떴어요.
아,
근데 그걸 안 눌려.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그걸 안 눌렸어요.
안 눌렀어요.
네, 안 누르고 휠을 내리면서 나한테 추천 영상이나 내가 내 구독자들 영상이나 내가 보는 방송들의 영상이나 해서 스크롤을 쭉 하다가 F5를 누르면 화면이 갱신이 되잖아요. 세 번을 했는데 네 번을 하면 전부 다 엄방대TV 영상이 추천이 나온 거예요. 보통 안 그래요.
알고리즘 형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왜 추천이 계속 뜨지? 했는데 똑같은 영상 네 번이 뜬 게 아니라 똑같은 여자애가 다른 썸네일로 돼 있는 게 <laughs> 이렇게 뜨길래 인연인가? 이런 생각을 할 겨를
2년?
인연.
아, <laughs>
아, 인연이? <laughs> 거예요. 채널을 갔더니 위에 딱 써 있는 거죠. 뭐 인도네시아어를 독학해서 뭐 하면서 꿈꾸는 순수한 청년이라는 겁나 예스러운 <laughs> 문구가 있고 애가 되게 잘생긴 애가 하 이러고 있는데 잘생긴 것 같긴 한데 뭔가 이거 모질해 보여.
음,
되게 나의 호기심을 자극했어.
음,
너무 좋은데? 그러면서 저 병신력 돋는 거 완전 좋아하거든요. 제주도 갔다 온 뒤의 시점이에요.
제주도 간 영상들 있고 뭐 영상 있고, 근데 그때는 아마 히잡 쓰고 애들 가르치고 있는 영상이었나? 그러니까 대학교 가기 전에 뭐 그때 막 비빔 뭐지 짜파게티인가 뭐 하여튼 만들어 먹는
아, 한 1년 전,
아, 맞아.
건지 뭐 사갖고 와서 먹는 건지 하여튼 애들 가르치는 영상 있고 나머지 영상들을 몇 개를 랜덤으로 본 거예요.
음,
어라 얘 왜 착하지? 어라 얘 왜 한국애구나 뭐 이러고 제가 본 거야.
음,
따지면 얘기가 길어서 진짜 미안한데 제주도 영상이 저를 끌어준 건 맞아요. 근데 제주도 영상을 먼저 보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들어와서 아, 이 아저씨는 왜 이렇게 날카롭게 생겼는데 멍청하게 말을 하지? 되게 멍청하게 말하는데 왜 똑소리가 나지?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매력을. 되게 똑소리 나게 생겼어요. 공부 잘하게 생긴 애들 있잖아요. 샌님같이 애들.
네.
근데 말 되게 멍청하게 해요. 근데 그 말을 들어보면 틀린 말은 아니야. 대표적인 케이스 연예인이 있죠. 김종민.
아,
아, <laughs>
멍청하잖아. 잘생겨서 사실은. 근데 되게 어리버리하게 얘기하잖아. 근데 걔 얘기를 듣고 있잖아. 그 말이 맞다? 부족한 말일지언정 틀린 말은 아니야. 얘는 한국애인 줄 알았어. 근데 인도네시아 애래. 인도네시아인 줄 알았어.
한국인이래.
한국애래. <laughs> 라방을 들어갔는데 영상에서 봤던 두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그게 저에겐 되게 재미난 경험이었어요. 댓글도 안 쓰고 도네이션도 안 하는 스타일인데 댓글을 쓴 거예요. 뭐 안녕하세요라는 그런 말도 원래 안 해요. 그러면서 인사를 하여튼 읽어주셨고, 뭐 읽어주고 와 연예인이 내 글을 읽어줬어 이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유저들이랑 소통하기 위한 노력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라고 느꼈어요.
어,
근데 그 소통의 방식이 나쁘지 않다고 전 느꼈어요. 그렇게 라방을 몇 번 보다가 아까 이제 얘기했던 거랑 다 이어 합쳐져서 하나의 반죽이 딱 돼버린 거예요. 아, 이들 둘이 성장하는 걸 보는 걸 좋아. 이들 둘은 성장하고 있어. 이들 둘은 좋은 사람들이야. 그럼 내가 이들한테 뭘 donate 해드리지? 경험을 donate 하자. 새로운 환경을 마주치는 경험이 내 삶에 주는 값어치를 donate 하자. 물론 그냥 도네이션 보내는 게 훨씬 싸게 먹어. 큰맘 먹고 대희님한테 창피하지만 그리고 두렵지만 오라고 했는데 처음 보는 새끼가 뭘 나한테 말레이시아를 오라 마라 그러고 내가 갖다 칼레 튀기면 어떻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큰맘 먹고 메시지를 보낸 거였어요.
어, 거절할 수도 있으니까. 음,
오실래요? 제가 비용 다 드릴게요. 메신저 드렸을 때도 드렸던 건데 경험이 사람에게 주는 것, 그로 인해서 얻게 되는 꿈과 비전은 돈 주고 못 사거든요. 느끼는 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걸 더 겪어보셨으면 해요.
어, 역시 여기도 그냥 길을 건너는군요.
당연하지. 어디 사람 누님이 가시는데 차가
<laughs>
사람은
쳐가지고 차를 서야지.
불도장. 아, 아까 저기.
저 집 먹을
얘기하시.
불도장 뭔지 알아?
뭔데?
그 불로 만든 도장.
버려.
필요 없어.
없을 지야. 버려. 여기 이제 2세대 한인촌 같은 지역이에요. 여기 전체가.
알리부분?
저기 이마트 24도 들어왔고 얼마 전에 저 끝에
이마트요?
이마트 24.
이마트 24가
CU랑 이마트 24 되게 많이 있어요. CU랑 이마트 24 많아요. GS는 아직 못 봤고.
왕족발.
여기 족발 먹을 만해.
장충동 왕족발 보쌈. <laughs> 장충동.
저 왕족은 왕족이 하나 봐.
아, 버려요, 제발.
엄마.
저는 이걸 2년 동안 당했다고요.
여기 이제 여기 분식집. 조사해러 갈 거예요.
아,
시그니처라고 돼 있는.
그래.
이거 <laughs> 왜 고장났어?
이 정도는 고장난 거 아니야.
<laughs> 그건 그래요.
내가 영상 그래도 많이 봤는데 이 정도는 아직 고장난 상태는 아닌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조금 비가 온 것 같은데.
거기에 인터내셔널 스쿨 중에 유명한 데가 저기 보이는 신호들 건너편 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주변에 한국인들이 엄청 많이 사는 거예요. 한국인만이 아니라 일본인이라든지 뭐 중국인들 중에 돈 많은 사람이나 서양인들도 어쨌든 자식 교육은 시켜야 되니까 인터내셔널 스쿨을 보내요. 근데 그렇게 보내는 게 1년에 한 명당 한 1,600만 원, 1,200만 원 이렇게 되니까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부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은 못 사는 거예요.
아.
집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럼 돈 많은 사람들이 사니까 자연스럽게 부촌같이 형성이 돼버린 거죠. 부촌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건너가는데?
뭐야, 빨간색인데?
<laughs> 사람들도 다 건너가.
빨간색인데 이건 초록색으로 안 바뀌나요?
바꿔.
바뀌어요.
막 바뀌어.
근데 왜 건너?
차 안 갈 때 그냥 건너가면 돼요.
인도네시아랑 똑같네.
근데 제가 아직까지도 이 나라 신호체계는 진짜 이해 못하겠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부촌의 쇼핑몰이라고는 들었지만 그냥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은 안 들어요.
한국인들이 다른 데보다 선호해요.
그냥 인도네시아로 따지면 중간보다 조금 작은 느낌의 쇼핑몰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한국인들.
제 느낌에.
이렇게 계획적인 거 처음이에요.
<laughs>
아니, 전혀 이건 계획적이지 않아.
저희 기준에서는 완전 엄청 계획적이에요.
거의 혁명적이야.
예.
제 기준에선 전혀 계획이 없어요, 이건.
아, 이게요?
없는 거야.
우리는 뭐야, 그럼? 우리는 평소에 내 빼고 다니나 봐.
그런가 봐.
<laughs> 뿌링클 있어요?
<laughs>
응, 있어요.
인도네시아인 BHC가 없는.
인도네시아 없어요, BHC. 이거 뿌링클.
표정 왜 이래? <laughs> 세상 나라 이름 표정. <laughs> 다시 한 번 더 얘기할게요.
맛있겠다.
엄마 얘 이상해.
<laughs>
푸드판다나 그래비티나 같은 걸로 시키면 와요. 그러니까 이따가 집에 뭐 저런 거 시켜 먹어도 돼요.
왜?
뿌링클.
안 돼, 우리 살쪄.
와우. 인도네시아에도 BHC 좀 생겼으면 좋겠다.
말 주세요.
이 아이가.
배부름을 알까요?
와.
나 알러지가 더 생길 것 같아.
아, 시우. 저 끄트머리
오, 시유다.
어, 수유가 있네.
이런 시우.
아, 시유.
<laughs>
알겠슈.
응.
아, 그러지 마 제발.
<laughs>
근데 아저씨 같지 않아요?
나보다 이럴 때는 더 아저씨 같지 않아?
그러니까요.
아, 진짜 나도 이런 연기하기가 너무 힘든데.
오,
연기였으면 좋겠다.
<laughs> 왜요?
은근히 뻔뻔하지 않아가 아니라 대놓고 뻔뻔해.
완전 뻔뻔해요.
응.
저 부자 알러지가 있거든요.
착한 마음만큼은 수아님이 부자 아님?
아, 아니에요.
뭐야 이 자긍심 넘치는 표정은.
<laughs> 아, 아니에요.
오, 계속 웃어. 왜 이래?
오빠한테 배웠어요.
내가 살면서 호텔에서 마사지를 받게 될 줄이야.
그러니까.
그냥 마사지 체인점 가는 거예요. 뭘 또 호텔에서 마사지야. 그냥 마사지 샵.
그래도 호텔에 있잖아요.
호텔 안에 있잖아요.
무서워 얘네.
가려워.
나 방금 저 사진 보고 되게 놀랐네. 정답 신발. 아.
신발 같은 소리 하네. 스펀지밥? 뚱인데요.
그 동남아시아 여러 개 있는 마사지샵 브랜드들 중에 하나의 브랜치이고 호텔 안에 있는 거라서 일반 헬스랜드는 아니고요. 급이 조금 사실 높기는 해요.
아.
오빠.
뭐 그렇다고 엄청 비싸고 그런 건 아닌데 이제 미리 열 몇 시간 마일리지를 제가 사놨어요.
아닐 것 같은데.
어.
두 분 오시면 제가 대접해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거라 생각해서 이런 걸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erima kasih.
하지만 다리 마사지가 아닙니다. 발 마사지예요.
아, 네.
물론 다리도 해주지만.
가려워. 나 졸려. 왜 그래? 하지 말라고 참아.
보통 중국집 가면 제발.
끝났다. 너무 가려워.
바이바이. 한 시간 뒤에 봐요.
네.
마사지 잘 받아.
네, 봐봐요.
왜 그 침대 위에, 아, 베드 위에 있는 마사지 베드 위에 있는 저 갈색 자기 저 옷으로 다 갈아입으시면 돼요.
아, 예.
Thank you for your massage. Thank you.
와, 아 진짜 짱 시원해요.
어?
너무 시원해요.
저 잠들었어요.
저도요. <laughs> 저 중간에 잠들었어요.
순간 제 숨소리와 콧소리에 놀라서 제가 오씨 하고 이러고 깼어요.
코를 고시던데요?
응.
<laughs> 이런 호사를 누리다니. 인생 최고의 마사지였습니다, 저한테는. 이게 바로 호텔 마사지란 거구나.
돈 쓴 보람 있다.
아, 어떠셨어요?
시원해.
<laughs>
머리까지 해주더라. 저는 그냥 몸만 해주시는 줄 알았는데 머리까지 다 이렇게 하시더라고.
아니 나는 넌 알겠지만 나 마사지 받을 때 뼈 소리가 안 나잖아 원래.
응. 응. 응.
나더라고.
나도 났어.
졸았다 깼다가 졸았다 깼다가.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더라.
이건 차예요?
생강차.
생강차.
몸에 좋아요.
진짜 너무 좋다.
너무.
너무 좋아요.
여기 들어오기 전보다 몸 가볍죠 좀.
네.
네, 좋아요.
이러면 돈 쓴 보람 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돈지랄을 하는 개념이 아니라 되게 기분 좋게 받고 또 만약에 마사지사가 별로였으면 다 받고 나서 찜찜하고 막 아 별론데 할 건데 좋다고 해주시니까 되게 기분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수아야, 사람은 못 날아.
저 사람은 진짜 나 티야.
<laughs> 우리가 언제 이렇게 호사를 누려봐.
그러니까 젖었어. 너무 좋다. 우와, 풍경 예쁘다. 여기 온 거.
와,
사진 찍어야지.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와,
분수쇼.
부슈쇼.
분수쇼.
부슈쇼.
저기 크리스마스 트리
30분에 한 번씩 합니다. 이거 없었는데 생겼네? 찍어놔야겠다. 우리는 저쪽으로 걸어갈 거예요.
저쪽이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저쪽으로 계속 걸어가면 돼요. 그게 있는데 절대 뒤를 돌아보시면 안 돼요. 뒤만 안 돌아보시면 돼요. 좌우는 봐도 돼요. 당신들이 페트로나스를 간다 해서 내가 같이 가나 했을 때 내가 꼭 하고 싶었던 건 이거였거든.
어,
이언니아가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를 마주했을 때에 느껴지는 웅장함의 전율.
근데 어디 있어요, 트윈타워가?
일로 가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나무에 가려서 그래.
그냥 안 보이잖아. 거짓말.
여기 쓰셔서요. 돌아보세요.
우와, 짱 크다.
<laughs> 그 자꾸, 와.
우와, 오, 와, 진짜 삐까번쩍하고 진짜 크다. 침 나올 뻔했네.
<laughs>
우와, 목 아파. 아, 목 아파. <laughs> 아, 목 아파.
좀 목 덜 아프게 보러 갈래요, 그러면?
네.
감동을 일씩 늘릴 거면 쟤를 보면서 걸어가면은 좋고, 한 방에 감동을 더 크게 느끼고 싶으시면 왼쪽을 보지 말고 끝까지 간 다음에 저기 등 보이죠?
네.
네.
네, 네.
주황색 같이 돼 있는 저 밑에 저 등에 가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네.
오.
대리님 이거
하나, 둘, 셋. 오, 오!
목 덜 아프죠?
예.
<laughs>
우와. 우와. 우와, 현타와.
왜 현타 와?
엄마한테 보여줘야지. 엄마한테 보여줘야지. 와.
와.
이거 저 사람. 저기가 타워예요. 내 거다.
<laughs>
틴타워 내가 잡고 있다. 잡고 있는 거 같지?
잡고 있는 것 같았어 방금 충분히. 아유 허리 아파라.
<laughs> 저기 회사에 다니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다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아니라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죠.
그니까요.
<laughs>
와, 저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자부심 있겠다. 잠깐만. 잠깐만.
빨리, 나 허리 아파.
계속, 계속, 계속 움직여. <laughs> 아니, 포즈를 같은 포즈로 하면 어떡해. 사진도 다 찍었으니까 됐다.
와.
가자. 말레이시아 다 봤네.
오.
다 봤어.
아, 눈뽕 작살이다 저거.
그쵸?
후레쉬 되게 세네요.
내가 이거 눈뽕이라니까. 오빠는 이거 눈뽕이라고 하면은 아니 괜찮잖아 이래요.
그러니까 이걸 계속 보다가 딴 데를 보잖아요?
달리 보면 안 보여요.
그러면 잠깐 한 1초 동안 얘가 안 보여.
그쵸?
그건 이제 나이가
나도 안 보여.
얘도 안 보여요.
<laughs>
이렇게 봤는데 어떤 것 같아?
인도네시아 뭐해?
<laughs>
안 만들어? 하나 만들어.
자, 이제는 이거 봤으니까 구독자님 덕분에 사실 오늘 정말 럭셔리한
예. 맞아요. 어디 가세요?
<laughs> 왜 도망가세요? 정말 구독자님 덕분에 정말 럭셔리한 여행을 했고요.
네.
사실 저랑 수아랑 둘이서 다녔으면 이렇게 못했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치. 응.
다시 한번 바로 앞에 계시지만 도망가셨거든요.
감사합니다.
부끄러우셔가지고.
저쪽에 계셔요.
다시 한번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늦었으니까 이제 저희 돌아가 봐야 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하도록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아, 되게 좋다잉.
봄에 이런 거 집에 하나 만들어야지.
<laughs>